딱한 잔씩만. 자, 오 어, 배우신 분이네요. 자네 기운. 아, 내거 되겠지? <laughs> 오, 오. 어, 언니더 따라. 끝이야. 응. 어, 됐어. 됐어 와, 제가 한번더 언니도. Wow. Do you want to know? It's a beautiful day, my beginning will be as bright as the sun. How won't you come along? And it feels so cool, it's like luck is raining on me. Go and follow your heart, doesn't matter how far, there is so much love to give. Some 와, 대박. 와, 천나이지, 대박. 대박이야. 안녕하세요, 리시와 러시입니다. 오늘은 김피탕을 준비했습니다. 김치 피자 탕수육. 아까 맛봤는데 진짜 맛있어요. 장난 아닙니다. 거기에 오늘은 대놓고 술 먹방입니다. 음. 왜냐면 너무 훌륭한 안주기 때문에 이건 빠질 수가 없어요. 정말, 정말 정말. 그래서 딱한 잔씩만 오늘도 여기에. 먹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응. 자, 그럼 맥주 따라줄까? 어, 어, 따라주세요. 네네. 맥주를 제가 이거 하, 시원합니다. 냉장고에. <laughs> 바로 꺼냈어. <laughs> 딱 한잔씩만. 자. 어, 배우신 분이네요. 자을 기울여서 <laughs> 받으시다니. 응. 거품 받으면 안 돼요. 어, 네네. 내거 되겠지? <laughs> 오, 어. 언니, 언니 더. 따라 하시야. 어. 됐어? 됐어? 와 제가 한번더 만나봐. 딱한 잔씩. <laughs> 여기다 놓고 마셔야겠네. 안 보이네. 어. 응. 녹음하시면 잘 보시죠? 어우, 훌륭합니다. <laughs> <아유>, 엑소런트. <엑스럴러. 웃음> 여러분, 엑소런트. 아이스크림 아니야? 아이스크림. 오늘도 <laughs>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자, 나 간장. 그래. 응. 고생했어. 언니도. 와. 와 진짜 시원하다 아이고, 오비라고 맛있다 맥주가 응 맛있지? 어 맛있다 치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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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치즈 진짜 많이 넣었어요 장난 아니지? 우와. <laughs> 진짜 맛있다, 그냥. 진짜 맛있어. 피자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 응. 음. 우와. 나 솔직히 기대 안 했거든? 나도. <laughs> 근데 우리 왜 기대 안한 것들이 이렇게 맛있냐? <laughs> 그럼 기대해서 <기지에서> 먹은 것들은 <laughs> 꼭 실패해. <laughs> 아, 치즈 아닌 것도 먹어봤는데, 하, 거기도 맛있고, 치즈 올려먹는 게더 맛있다. 나는 김비탕을 응, 응. 시켜먹어본 적도 없고, 해먹어본 적도 없어. 나도 처음이야. 응. 나늘 한참 유행했었잖아, 옛날에. 응. 나 그때도 안 먹어봤어. 나도 안 먹어봤어. 어, 아. 근데, 우와. 장난 아니다. 넣는 분 넣었잖아. 그게 시니언스야. 음, 약간 매콤하면서 그런 그거. 스파게티 소스. 어, 그래. 스파게티 소스 넣어야 돼. <laughs> 스파게티 소스야. 음. 와. 그거 나는 나는 근데 시비김치 음. 양념 좀 많이 들어가서 많이 매울 줄 알았는데 별로 안 맵다. 똑같아서 그런가. 음. 뭐 간장 이런 거좀 넣어서 좀짤줄 알았거든. 안 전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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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짜다. 그리고 이 채소들이 아삭아삭해. 좋아. 너무 정말 기대 이상이야 나웬열이야 어, 진짜 맛있다 흥분했어 우리. 오 치즈가 나이 치즈 많는게 너무 좋아 응 김치때문에 느끼한게 없어 김치? 어 한아번 오빠 마셔야지. 진짜 좋아하겠다 이거 이거 저녁에 어 맥주랑 마시면 실비 김치 양념이 좀 조금 들어가야 돼아오 맞아 그래 야 매콤하다 어어 어, 너무 좋다 와 풀렁이 풀렁이 오늘 아 지지 너무 너무 중요한 건 진짜 치즈가 많이 들어가야 된다음 진짜 많이 들어아 애기들은 탕수육에다가 이소스좀 넣고, 치즈 이렇게 올려서 를좀잘잘을을것아아치치빼고 음, 음, 음. 음. 김치. 김치 음. 아니 김치 씻은 거넣김치 씻은 거 넣고. 음, 치잘 먹겠다 맛있다 아. 진짜 맛있어 아. 내가 저번에 저기 <laughs> 저번에 그 주말에 음. 오빠랑 저기 옥공원 갔잖아. 음. 맞아. 왜? 맞나? 음. 옥공원. 옥공원, 가, 옥공원 갔을 때 맞나? 음. 아무튼 그때 갔는데 갑자기 음. 어 러시 이러는 거야. 어, 어, 러시 이러는 거야. 어. 그래서 나 깜짝 놀라 그대로 딱 뒤를 돌아왔다. 음. 근데 강아지 이름이. <laughs> 그래서 어, 아 이러고 그냥 갔어. 어, 강아지 이름이 나랑 똑같네 이러고 갔어. <laughs> 아, 귀엽다. 어, 나 진짜 깜짝 놀래서 뒤돌아봤다니까. 난 원래 탄수 먹을 때 응. 부먹이거든. 나도 촉하게 먹는 걸 좋아해. 나도 나도 무조건 부먹이야. 응. 그래서 어, 난 좋아 이거. 응. 양념에 배어서 먹는 응. 걸 좋아해. 진거다 어, 이거. 이번에 마트 가면. 아, 나 사야 돼. 다 살, 다 어, 나 사야돼. 나 무조건 살 거야. 어. 시날해 먹어야지. 응, 우리 남편 좋아하겠다. 응. 어, 엄청 매콤하다. 매콤 맵다. 조금. 응, 조금 매워. 조금. 응, 이 정도 매운 건 누구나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응, 응. 딱. 맛있게 맵다? 응, 너무 맵지도 않고. 아, 매콤하다. 아, 어, 맛있다. 이 정도. 오늘 어, 안주빨 제대로 세웠는데? <laughs> 안주가 맛있어야 돼. 술 먹을 때 무조건. 맞아. 나는 어, 술 마실 때 안주가 음, 음 맛있고 푸짐해야지 좋아. 그러니까 술 맛이 더 맛있다고 해야 되나? 어, 어, 어 술이 맛있다? 음. 그러지 않나? 근데 진짜 나는 나도 인스를에 안주빨을 되게 많이 세웠거든? 근데 진짜 술을 잘 마시고 좋아하는 애들은 안주를 잘 안먹어 물에 먹거나 그냥 국물을 못먹고 우리 고 보리차에 마셔 진짜? 음. 와 이건 대단하다 우리 오빠 약간 안주는 그렇게 많이 안 먹는 편이고 음. 음료수나 음. 물에 많이 마시는 편이야 음, 진짜 우리 오빠는 안주 빨 많이 세워 <laughs> 일단 맥주 마신다 그러면은 쟁반 고를 다 이것저것 담아. <laughs> 어, 치즈가 근데 도아이 녹았... 식었는데도 쪽쪽 늘어, 쪽쪽 늘어난다. 많이 넣으니까 응. 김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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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김치. <laughs> 응. 역시 김치 짱이요. 어딜 들어가도 맛있어 <웃음> 진짜. <웃음> 어 그치. 응. 말 진짜 많다. <laughs> 폭탄 치즈 피자 먹을 때 있지. 나 진짜. 한두개 먹었.. 먹어. 너무 못 먹겠어. 너무 느끼해서. 근데 그 진짜 느끼하긴 했어. 그 치즈밖에 안 들어가 있잖아. 빵에다가. 음, 난 이런 게 너무 좋아. 이런 거 느끼한 거 먹어 줘야 된다면서 그러더니 나중에는 못 먹겠다고. 근데 그 느끼한 거 좋아하고 자극적인 음식이 되게 좋아하는데 그거는 웬만한 느끼한 거잘 먹는 사람 아니면 먹기 음. 아, 힘들어. 어 맞아. 아 어, 그러니까. 나는 어그 정도까지 못 뭐, 먹어 음. 느끼한 거. 맛있는데. 맞아, 응. 밑에 그거. <laughs> 다 오셨어? 응. 하, 한 모금만. <웃음> <웃음> 아 시원하다. 아 어, 이게 마지막이야. 어우, 배불러. 아, 너무 맛있다. 진짜, 음, 진짜 맛있어, 그래. 오늘. 와, 아, 진짜. 옥수수콘 다긁가먹어 니들, 너무 맛있어, 이거. 어. 우리 아들 <laughs> <불약통이> 집에 있어. <laughs> 시작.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끝. 다 먹었죠? <laughs> 어, 다 먹었...